리플의 소송 결과가 곧 나올 것이라는 예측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송보다 더 중요한 게 규제입니다. 근데 제도가 뒷받침되지 않은 가상자산 규제는 반대한다는 리플의 입장이고, 현재 그래서 흐름을 볼 때 리플은 전혀 움직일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어요. 이슈가 크게 되고 있죠. 저도 마찬가지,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명확한 법과 제도가 뒷받침되지 않은 가상자산 규제는 반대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지금 중요한 게 제도와 규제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시장이 조금은 약세로 접어들고 있지만 지금 다시 은행의 뱅크런 사태가 나오면서 반대로 우리 암호화폐가 반사이익을 받을 가능성도 수급상 존재하기 때문에 이 흐름을 반드시 체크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리플은 매도하느냐? 아니요. 매도하시면 절대 안 된다. 끝까지 저랑 함께 홀딩하셔야 된다 강조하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가격적인 측면보다도 리플을 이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그 시나리오를 잘 구성해야 됩니다. 그 시나리오만 잘 알아두셔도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는 시간을 포함해서 앞으로는 리플에 대한 걱정은 단 1도 없을 것이다 말씀드리면서 시나리오 어떻게 구성하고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리플의 시나리오 딱 두 가지입니다. 보시게 되면 문자로 알려드릴 건데 결국은 상승하느냐 하락하느냐 이거거든요. 시나리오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하락했을 경우는 이렇게 할 거고 상승했을 경우는 이렇게 할 겁니다. 전혀 반대되는 부분이죠. 이 두 가지 시나리오를 여러분들이 모두 알아두셔야 리플은 완벽하게 대응할 수 있다. 지금 이렇게 지지부진한 주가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 문자를 보내드리는 건 제가 돈을 받는 게 아닌 무료, 절대 무료로 보내드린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문자를 어떻게 보내냐, 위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숫자 1번 혹은 7번 보내주시면 그대로 상승과 하락에 대한 시나리오를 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거고, 시나리오대로만 잘 따라오시면 리플은 이제 절대 걱정을 단 1도 하실 필요가 없다 강조하겠습니다. 약속을 드리고요. 만약에 시나리오가 변동되면 변동되는 부분 수정해서 그대로 다시 한번 보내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시나리오를 설명을 드렸는데, 그러면 여러분들이 리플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죠. 자, 리플은 괜찮습니다. 이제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이제 계좌가 전체적으로 리플이 100%로 구성되신 우리 여러분들은 몇 분 안 계실 것 같은데 다른 코인들도 많으실 거고, 그리고 현금을 보유 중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리플만 지지부진하게 기다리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솔직히 저는 수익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수익을 드리고 싶고, 이런 시장에서도 올라가는 코인들은 적어도 하루에 한두 개씩은 무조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문자, 제가 드리는 카톡 그대로만 잘 따라오셔도 여러분들이 부가적인 수익까지 챙겨가면서 수익과 동시에 리플도 같이 수익으로 마감할 수 있는, 그래서 계좌가 당연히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덤프로토콜, 제가 익절한 종목인데 이것도 왜 익절할 수 있었냐 말씀을 드리면, 솔직히 암호화폐, 특히 알트코인은 하루에 20, 30%, 50%까지는 펌핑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쳐다만 보셨던 그 코인들이 다른 사람들은 수익으로 마감할 수 있는 그 코인들이에요. 덤프로토콜도 보여드리면 엊그제 제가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구독자분들 매수해라. 950원, 940원 부근 분할로 매수하자 말씀을 드렸고 그대로 수익률까지 말씀드렸습니다. 문자와 동시에 카톡으로도 분명히 알려드렸고요. 그래서 덤프로토콜은 어제 급등하는 아침에 제가 1150원에 매도하자 말씀을 드렸죠. 익절 충분히 드릴 수 있다 알려드렸습니다. 차트를 보면 덤프로토콜은 이미 명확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리를 줬어요. 너무나 지금 거의 4일 정도 바닥을 만들어주고 있었죠. 이게 일단 기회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가격을 지정해드린 겁니다. 950원, 940원 여기에서는 우리가 충분히 모아가도 괜찮다라는 것을 제가 문자와 카톡으로 다 말씀을 드렸고 어제 덤프로토콜 급등하는 이때 아침에 바로 제가 익절하자 설명드리면서 카톡으로 알려드렸죠. 그래서 수익을 당연히 챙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덤프로토콜에 이어서 프로토콜의 또 다른 오늘 올라가는 이 캐리 프로토콜 같은 경우도 이미 자리를 명확하게 주고 있었습니다. 캐리 프로토콜 문자 보여드리면 그대로예요. 종목만 다르고 가격만 다르지 일단 진입은 무조건 가능했다. 5.9, 5.7 충분히 가능한 구간이었고 수익률도 이렇게 1, 2차 목표 수익률 말씀을 드리면서 카톡으로도 그대로 알려드렸죠. 가격 똑같죠? 충분히 가능하다 알려드렸고 오늘 아침에 이렇게 시황을 말씀을 드렸는데 갑자기 튀니까 일단 정리했습니다. 익절 봤어요. 6.9 이상에서 절반 정리하고 그리고 나머지 목표가는 8원 이상으로 대응하자 알려드렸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리플을 보유하시면서도 추가적인 수익을 걷어가실 수 있다. 문자만 보내주시면 이거 다 무료로 드리겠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안 보내실 이유가 전혀 없다 이겁니다. 문자를 보내주셔야 드리지 안 보내주시면 안 드립니다. 문자를 보내주신다는 것 자체가 저는 어느 정도 신뢰를 하신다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저도 신뢰를 하시는 분들한테만 드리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문자를 보내주실 때가 이제는 됐다. 어차피 다 무료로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수익도 챙겨가면서 리플도 똑같이 제 시나리오대로 보내드린 상승과 하락에 대한 시나리오대로 그대로 대응하시면 된다 알려드리면서 번호 있죠? 번호자 1번, 7번 보내주시면 이거 다 드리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영상 서두에 설명드린 리플의 인터뷰를 좀 짧게 볼게요. 결론적으로 규제를 반대한다는 건데 모든 규제를 반대한다는 건 아닙니다. 최근에 미국 노선이 어떻냐면 규제는 하지 않고 시장 규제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을 규제하는 게 아니라 시장만 규제한다는 겁니다. 수급을 건드리는 거예요. 이게 제일 큰 문제거든요. 미국을 제외하고 유럽은 미카 법안을 발의하면서 규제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법에 대한 규제를. 이 법에 대한 규제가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최초의 비트코인 암호화폐 투자 시작했을 때 각종 비리나 아니면 탈세 이렇게 의혹을 제기할 만한, 제기받을 만한 그런 것들을 불법으로 할 수 있는 수단이 암호화폐였거든요. 근데 규제가 나온다는 것은 이 모든 것들을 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공정성과 투명성을 강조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지금 암호화폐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긍정적으로 바뀐다는 겁니다. 아직 코인 투자를 안 하시는 분들도 이제 규제가 생기면 자연스럽게 접근할 수밖에 없다. 자연스럽게 투자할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그리고 지금 불안하신 여러분들도 이제는 안정적으로 편하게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곧 올 거다.
유럽을 기점으로 해서 중국이나 홍콩 이렇게 자금도 지금 쏠리고 있고 미국도 계속해서 압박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규제가 곧 나올 거다. 근데 지금 이 자유로운 시장에서 법으로 뭔가 쪼이게 되면 이게 매도 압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매도 압력은 즉 매도를 한다는 건데 단기적인 약세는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코인을 하루 이틀 투자할 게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할 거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규제는 반드시 나와야 된다 강조를 드리면서 규제 안에 리플도 분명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리플의 향후 소송 방향성 그리고 이 규제에 대한 부분 제가 다 말씀드릴 거니까 문자 편하게 보내주시고 문자 번호 265-6671 제 개인 번호입니다. 개인 번호 보내주시면 수익도 드리면서 리플도 같이 시나리오대로 관리하는, 그러면 당연히 계좌가 지금보다 너무나 더 좋아질 수밖에 없다 강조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